아, 이거 팔굽혀펴기 안 할 수가 없어. 묻었던 여름이 가고 바람이 부는 가을의 어느 날. 오늘은 특별한 강아지들과 보호자들이 초대를 해주셔서 만나러 왔다. 우리 저 오늘 딕펑스라고 하시는 분들 만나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옛날에 슈퍼스타 K를 진짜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가는데 우리 빈손으로 갈 수 없잖아. 과일이라도 좀 사가야 될 것 같은데. 뭐 이런 거 좋아하지 않을까? 샤인머스켓? 요거 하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이프가 좋아하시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거 하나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아, 갑자기 와서 죄송합니다.
뭐 살 거 뭐 없을까요?
아, 살 거. 이 과일을 들고 있으니까.
뭐 아니면 꽃이라도 살까요?
꽃! 아, 꽃 살까?
이번에 뭐 신곡도 나왔다고 하시니까.
아, 신곡도 나오셨어요. 그래? 그 어떤 꽃이 의미가 좋은가? 대박나라고 할 때 주는 꽃이 뭐예요?
저기 뭐야, 돈 많이 버시라고.
아, 그거 뭐 있어요?
돈나무.
돈나무. 돈나무가 뭐예요? 아, 얘가 돈나무예요? 어우, 그 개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대박나라고 선물 줄게요. 수고하세요. 많이 파세요. 어떤 보호자일까? 강아지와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을까? 보호자님들을 만나러 가는 길이 설레서 자꾸 걸음이 빨라진다. 으이씨. 오호, 짖는 소리. 안녕하세요. 오, 봤던 사람들인데? 아, 예, 안녕하세요. 들어가도 됩니까? 아, 실례하겠습니다. 제가 좀 뭐 사는데. 이거 저 샤인머스켓하고 요건 저 돈줄 낸다고 하는 돈나무거든요. 이게 방금 내가 이름을 들었는데.
이거 금전수.
아, 그래요?
네, 금전수 아닌가요?
아, 잘 몰라요. <laughs> 돈줄 난다고 그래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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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솔직히 제가 옛날에 슈퍼스타 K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아, 진짜요?
그때 제가 창고에 살았었어요, 우리 아내랑. 그 창고에 살았는데 그때 낙이 그 슈퍼스타 K 보는 거였었어요.
와.
저희 저 강아지 키우시는 분이 세 분씩이나 있다고 그래서
네, 맞아요.
맞아요.
요거 저 강아지 누구 누구 키우시나요?
저희 이렇게 셋이 이렇게.
이렇게 셋이 키우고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의자를 따로 줬어요, 아예.
아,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강아지 프로여가지고 이거 저, 야, 예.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소외감 느껴질 때가 없네요.
개를 안 키운다고 소외감을 느껴질. 저 여러분들은 제가 아직 잘 몰라가지고요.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어떻게 시작해야 되나? 아, 근데 리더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리더가 이 친구, 이 친구.
여기는
리더가 이제 저희가
딱히 원래 리더는 사실 얘인데 지금은 거의 얘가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실무를 좀 담당하고 있어서 아직 넘겨주진 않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타이틀은 리더인데.
왜냐면 저도 받은 적이 없거든요. <laughs> 예.
아, 그렇구나. 그러면 뭐 보통 리더부터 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딕펑스에서 베이스 맡고 있고 반려견을 키우고 있는 김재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딕펑스에서 노래하고요. 또 치포 키우고 있는 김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딕펑스에서 건반 치고 있는 김현우고 블랙푸들을 키우고 있는 추입니다.
<laughs> 네가 치우라고?
블랙푸들을 키우고 있는 추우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죠?
언제 개가 되셨죠?
그게 아니라 제가 왜 그러냐면 시선이 너무 쏠리는 게 무슨 일 할까 봐 계속 보면서 이렇게 신경이 분산돼가지고 제가 무슨 말인지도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밑에 번역 좀 잘 해주세요.
네, 저는 딕펑스에서 건반 치고 있는 김현우라고 합니다. 블랙푸들 추를 키우고 있습니다.
딕펑스 드럼 치는 박가람이고요. 시바견 시봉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아니고요. <laughs> 이 친구가 제 강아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얘를 이렇게 보니까 벌써 성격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요?
얘는 사람 좋아할 것 같고요. 지금 뭐 장난감 가지고 왔잖아요. 장난감이 좋아서 가지고 온 게 아닌 가능성이 있어요. 이 장난감을 가지고 놀면 다른 애들이 관심이 있어서 가까이 오거든요. 그때 아이 18이라고 하고 싶어서 하고 이렇게 행동하기도 해요.
아, 일부러?
네, 그런 애들 있어요. 예, 그게 노래.
와.
그리고 얘 으르렁거리는 거 보이세요?
네.
오, 맞아요.
이게 장난감을 물고 그냥 와서 떨어뜨려요. 그 보호자가 관심 안 주잖아요. 그냥 이래요.
지금 그래요. 집에서 항상.
팡! 했어요. 팡! 했어요. 근데 뭐야? 던져달라고? 알겠어 하고 한 번 던져줬어. 그러면 나중에는 이걸 놓고 거리는 애가 생겨요. 그렇게 변해요.
아, 그렇게 해야 던져주니까.
근데 이게 놀이에요, 놀이. 놀이에요. 우리 가끔씩 사람들 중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말의 시작을 약간 부정적인 말로 시작하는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야, 나 어제 사고 난 거 봤다?
아, 이목을 끄는 거구나.
뭐 예를 들어. 그치. 이게 부정적인 걸로.
아니, 저는 진짜 걱정이 많고 저는 얘한테 아픈 손가락이에요.
아, 왜요?
그러니까 일단 분리불안이 너무 심하고 혼자 집에 못 있어요. 그리고 그것만 있으면 오히려 다행인데 경계심이 너무 많고 처음 본 사람 오면 막 입질하려고 그러고 그 다음에 또 가려고 하면 또 입질하려고 그러고 모르겠는 거예요, 저도. 그러니까 어디서 사고 칠까 봐도 막 두렵고 얘가 있으면 안절부절 못하고 이제 저도 이러고 있는 거죠.
혹시 리더분한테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여기 아픈 손가락이 있습니까?
네.
아픈 손가락이.
아, 예리하시네.
보통 주인 닮거든요.
아, 근데 너무 예리하시네, 진짜로. 그나마 뭐 한 명, 뭐 다 똑같지만 한 명 뽑자면은 그래도 뭐 방금 말씀하신 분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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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왜?
저도 좀 아픈 것 같은데 들어보니까 어디가 아픈지 내일 좀 종합검진 좀 받고 오겠습니다.
아니, 그게. 그리고 저 친구 같은 경우에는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ADHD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런 개가 좋거든요. 개 따지고 사람 따지지 않는 거.
아,
나한테 잘해주면 좋아하고.
맞아요, 맞아요. 딱
그래서 주인에 대한 애착도 많이 없고.
아예 없어요. 주인이 없는 것 같아요, 쟤는.
근데 그런 개가 요즘엔 좋아요. 여하튼 그렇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신기하다.
네.
맨날 그러고 있어요. 네.
아니, 어떻게 딱 5분만 보고 아세요?
아, 그냥 보이죠? 개는 보입니다. 우리 우선은 한 가지, 이 친구는 놀고 싶은 범위가 있거든요. 사실 얘도 노는 거기는 해요. 노는 거긴 한데 요 친구가 살짝씩 넘긴 하거든요. 넘긴 하는데 아직까지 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쟤도 보면 플레이보우라고 해서 앞가슴을 내렸다 올렸다 하는 걸 보면 사실 능욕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너 지금 능욕당하는 거야.
얘가 너무 한 것처럼 보이지만 능욕하고 있는 거죠. 가끔 누구 하나 때문에 힘들지 않아요?
이제 모두가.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얘는 저 견종이 뭐예요?
얘는 폼스키로 알고 있어요. 네, 포메랑 허스키 믹스견으로.
폼스키. 저 어떻게 입양하신 거예요?
처음에, 그러니까 이거는 제 뇌피셜이긴 한데 아마 파양을 한번 당했던 것 같아요.
네. 어떻게 그걸 느꼈어요?
왜냐면은 그때 데려왔을 때 일단 좀 상태가 좀 안 좋기도 했고 지금도 보면은 이가 좀 까만색이거든요. 처음에 이게 썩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런 거지 하고 모르다가 제가 한번 수의사분께 여쭤보니까 어렸을 때 아마 홍역 앓았을 거라고 뭐 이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홍역을 뭐 distemper라고도 하고 뭐 개 홍역이라고 하는데 보통 해외에서는 가망이 없다고 안락사를 다 시켜요. 근데 왜 그러냐면 고열이 대부분 뇌로 가기 때문에 낫더라도 장애를 입어요. 그런데 운이 좋게도 이빨로 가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가 검정색 같이 좀 어두워요. 완전 검정색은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좀 어두칙칙해져요.
네네네.
이게 한번 열을 확 받아서 잇몸에 상처를 받아서 그래요.
운이 좋았네.
그럼 운이 좋은 거였구나.
운이 정말 운이 좋은 건데, 아, 고생 진짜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럼 요 친구 저 동네에서 산책하고 이럴 때는 좀 어떻습니까? 산책은 얼마나 하세요?
하루에 이제 뭐 어쨌든 1시간 이상은 하는데,
이야, 이거 쉽지 않은데.
근데 이제 얘가 산책 매너가 좀 없는 것 같아요.
왜요?
왜냐면 제가 워낙 많이 유튜브 많이 봤는데 이게 강아지들이 이제 주인과 좀 맞춰가고 뭔가 그 이상적인 것들 있잖아요.
네. 네.
강아지 딱 오면 기다려 하면 딱 앉아서 기다려서 좀 이제 젠틀하게 딱 인사하고 아, 안녕히 가세요 하면 딱 가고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얘는 일단 엄청 끌어요. 보고 교육하신 영상 보고 끌면 안 가고 딱 기다렸다가 다시 풀리면 또 가고 이거를 한 달은 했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때뿐이고 또 다시 자기가 꽂히는 게 딱 생기면 확 뛰어나가고.
쟤를 만족할 수 있게끔 산책을 할 때 한 몇 시간까지 해보셨나요?
길게 하면 3시간 정도
이게 사실 한강까지는 산책을 다녀오셔야 되거든요.
걸어서요.
그죠?
그럼 그게 몇 킬로 정도가 되는 거죠?
팔당대교까지는 돌아오는 길은 옆에서 걷죠.
아, 너무 짧게 했구나.
그래서 지금까지 훈련이 힘들었던 이유는 그렇지. 딱 이런 분들이 개 키울 때 아침에 나갔다가 저녁에 들어오고 주말에 만약에 주중에 바쁠 수도 있어. 아니면 주말에 너무 바빴어. 그러면은 시간 날 때 하루는 정말 통으로 써가지고 산책도 이렇게 좀 하고 내 여가 시간에 강아지를 위해서 이 쓸 수 있는 남자? 아, 사실 나는 요 시대의 마지막 남은 로맨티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언제 한번 해보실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녀온 거 한번 그 다음 주.
제가 다음 주쯤에 결혼을 해가지고 <laughs> 결혼식 좀 끝나고 그럼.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 동반자가 있네요.
<laughs> 네, 결혼식.
같이 하면 되겠네. <laughs> 아, 결혼하세요?
네네네.
아, 너무 축하합니다.
근데 그 결혼 상대방 강아지 아마 아실 거예요.
아, 네. 네.
뚜이라는 강아지거든요.
네?
그 예전에 허스키인데 현석 셰프님, 네, 강아지.
네.
그래서 옛날에 한번 받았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뚜이도 같이 산책을 해요.
아, 그러면 셰프님이 장인어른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그쵸.
어? 정말요?
네.
어? 잠깐만. 또이도 이렇게 생겼는데? 네. 또이 허스키인데?
지금은 뚜이가 8살, 9살 됐어요.
또이도 보고 싶네.
네.
또이도 보고 싶어.
근데 뚜이도 이제 치퍼가 이렇게 까부니까 뚜이도 별로 안 좋아해요, 치퍼를.
아, 또이도 이제 나이가 먹었으니까.
네, 이제 좀 귀찮아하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옛날에 또이도 이랬거든요. 그게 더 심했어.
그죠? 엄청 심했죠.
걔 예전에 그 천 있어요, 천.
네네네.
와, 정말 민망하게 거기 막 뛰어들고 막 그랬어요.
아, 맞아. 지금도 그래요.
아, 지금도.
강해. 산책하다가 돌다리 건너다가 그냥 더우면 뛰어 들어가.
그게 진짜 얼마나 민망한 줄 아세요?
맞아.
산책하다가 이렇게 들어가. 가끔씩 요즘에는 공원에 보면 이렇게 지금 이 으르렁은 나쁜 소리는 아닙니다. 예, 절대 나쁜 소리는 아니고. 예,
요건요?
이게 지금 이거는 자, 어떤 거냐면은, 아, 이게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 재밌다.
<laughs> 이거 선 넘은 거야.
약간 그런 느낌.
아, 만족한 거구나.
친구끼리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아, 그 느낌이구나.
와, 어쩐지 신나 보이네. 지금 추가 엄청 신나 보여.
아, 이건 절대 나쁜 게 아니야.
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야, 이게 그렇게 됐구나. 우리 저 시봉이 이렇게 좀 기다리고 있는데, 야, 둘하고 캐릭터가 다르다.
근데 아까 뭐 말씀하셨다시피 진짜 마지막 로맨티스트예요.
네.
여기가 진정으로.
아,
뭐야?
산책을 전 이렇게 많이 하는 사람을 못 본 것 같아요.
아, 산책. 제가
소개해 주시죠.
시봉이는 일단 어떻게 데리고 왔냐면, 제가 강아지를 키워야겠다 생각만 하고 시봉이는 없었을 때 미리 좀 준비를 해놓고 싶어서 강아지의 물건은 뭐가 있나 이제 중고 장터에서
아, 와,
그러니까 무엇을 쓰시나 검색을 해봤어요.
아,
중고 사이트에서. 근데 갑자기 물건이 나오는 게 아니라 시바견 가정부자합니다가 나오는 거예요. 그 끌리듯이 딱 클릭을 했는데 내용인 즉슨 자기가 집에서 키우고 있는데 애가 나온다. 근데 와이프가 털 때문에 반대를 해서 사무실에 퇴근하고 그 글을 보니까 가슴이 너무 아픈 거예요.
나름의 이유가 있었구나.
얼굴이나 좀 보자. 그래서 갔는데 그날 데리고 왔죠. <laughs>
보통 얼굴 한번 보면 끝나요.
그러니까요.
<laughs>
제 느낌으로는 그 남자분께서 시봉이를 되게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어쩔 수 없이 보냈던 느낌이 있어서 시봉이랑 놀러 다니고 여행 가고 이런 거 사진을 좀 보내드렸어요. 잘 크고 있다고.
멋있네. 멋있어.
근데 그때 말씀을 또 해주셨던 게 사실은 저희 집이 두 번째가 아니라 네 번째 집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네 번의 집을 겪고, 네, 저희 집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사실 시봉이랑 같이 살면서 느끼는 게 저는 그냥 얘랑 노는 게 제일 재밌어요. 산책하고 여행 가고. 저 여자친구도 없고 결혼을 안 했으니까 둘이서만 계속 노는데 지금은 시봉이랑 노는 게 제일 재밌더라고요. 특히 산책하는 게 저는 뭐 사람들 뭐 힘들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좀 재밌어요. <laughs>
전화를 했을 때 산책을 안 하는 적이 없어요.
이 정도면 그냥 집이 없는 사람 같아.
아, 산책을 몇 번 하느냐가 아니라 몇 번 집에 들어가는 게 그걸 여쭤보면 되겠구나. <laughs> 이게 잘 맞았나 보다.
시봉이랑 잘 맞아요. 그리고 산책 그 뭐라 그러지? 교감이 좀 잘 맞아요.
아, 이런 분들이 뭐 치포 같은 애 만나면 그러면은 갱년기 빨리 오거든요.
아, 무리해서.
아니, 왜냐면 시바이누의 산책에 재미를 들였다면 다른 개의 산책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 시바이누의 산책이 있어.
어떤 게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섰네. 그럼 나도 서지.
맞아요.
여기 앉을 거야? 나도 앉지 뭐. 갈 거야? 그래, 가자. 근데 그 톤은 시바이누니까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한번 뚜이를 한번 만져보세요.
아, 허스키.
네, 뚜이. 개랑 같이 산책하다가 천으로 뛰어드는 경험을 한번 해보시면 내가 개 산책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시봉이랑 하는 산책을 좋아하는구나. <laughs> 어디 가서 난 개 산책을 좋아한다고 하면 안 돼. 난 시봉이하고 하는 산책을 좋아해요 라고 해야 돼요.
백로한테 달려드는 거 한번 봐야지.
<laughs>
그래서 제가 좀 궁금한 게 있었거든요.
네.
저희 강아지 모임이 있는데 이 모임이 한 5년 정도 됐어요.
오호. 몇 마리예요?
그 이름 좀 말해도 될까요? 애들 이름 뚱이, 바카로이, 시봉 이렇게 있는데, 네, 맞아요.
약간 진짜 패밀리 같은
예전에는 애들끼리 막 재밌게 막 엄청 잘 놀았어요. 활기차게. 근데 요 근래에 딱 풀어놓으면 인사는 하는데 예전처럼 자기들끼리 놀지 않고 보호자랑만 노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강아지들도 뭔가 권태기 같은 게 있나?
권태기가 아니라 그 여러분들이 몇 년 되셨나요?
저희 팀이요? 팀은 거의 한 18년, 17년 됐어요. 네.
18년 전에 넷이 놀았겠지.
맞아요.
아, 뭔지 딱 알겠다.
아,
이게 처음 만나는 사람이나 뭐 인적사항 서로 뭐 교환하고 뭐 어디 사냐 뭐 지금 나이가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 몇 년 지나면 그게 자연스러워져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 거기에 새 멤버가 안 들어와야
아, 그 이유가 있어요? 새 멤버가 끼면 안 돼.
돼. 새 멤버가 들어오는 순간 균열이 생겨요. 거기서 젊은 강아지 하나가 생기잖아요. 얘 제 젊은 강아지예요. 그러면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좀 냄새 나지 않아, 저. 중성하셨어요? 이게 그룹을 만들고 싶어요. 자기 중심으로 만들고 싶어하고 세력을 만들고 싶어하고. 인간 사이가 굉장히 비슷합니다. 요번에 저 노래가 좀 나온다고요? 어떤 노래입니까?
저희가 노래가 나와가지고 <laughs> 무지개라는 노래고요.
나왔어, 죄송합니다. 아, 네.
근데 무지개가 뜨려면 비가 오고 지적지적 한 뒤에 뜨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뭐 인생도 힘든 시간이 지나면 무지개처럼 밝게 뜰 거야.
아,
약간 이런 희망적인 좀 내용을 가진 발라드 곡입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저는 헬스할 때도 발라드 듣거든요. 오늘도 벤치하면서 이문세님 노래를 딱 들었거든요. 옛사랑 부르면서 벤치를 딱.
되게 특이하시네요. <laughs> 김강진님의 그 편지 들으시면서 운동하시는 건 아니시겠죠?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아, 이게 마지막이다. 마지막 세트 때가 딱이다.
마지막 세트 때 딱 들으셔야 돼.
아.
이거 끝나고 운동하러 가야 되겠다.
<laughs> 무지개 들으시면서 맛보기로 그러면은.
이게 신뢰가 될 수 있잖아.
근데 여기가 저희가 연습하는 공간이.
아, 근데 저희 네, 여기 원래 작업실이어가지고.
예.
네네.
오늘 저희가 정말 듣고 싶었던 그런 정보들을 또 듣고 또 몰랐던 얘기를 들으니까 저희도 그냥 답례를 하나 해드린다는 생각으로.
정말요? 감사합니다. 네, 노래하시면 팔굽혀펴기 하고 있을게요. <laughs> 내가 떨리는데?
그럼 일단 아까 말씀드린 무지개부터 후렴 부분만 좀 짧게 해볼게요.
1, 2, 3.
이젠 괜찮아 비에 젖은 시간이 있지 않다면 무지개는 영원히 뜨지 않아. 나의 눈물이 겉빛깔 되어 끝이 나의 무지개 되리.
이거 이거는 진짜 이거 파울 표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곡인데.
이런 노래죠.
꼭 나중에 해주세요.
네, 이 노래가 이제 실제로 들으면 훨씬 더 사운드가 확 나오니까 훨씬 더 힘이 나실 거예요.
기타가 여기 있거든요.
미실 때. 비바 청춘이라는 노래 있는데, 네, 그럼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약간 이제 러닝 하시잖아요.
비바 청춘, 비바 청춘도? 오케이.
뛰실 때 들으시면 오히려 좋은 노래.
나 러닝할 때도 네.
발라드 들으시나요?
아니 근데 그리고 제가 비바 가사를 좀 자세히 봤는데 강아지 얘기랑도 약간 일맥상통하는 게 있어요.
네. 그래요?
산책하면서 들으시면 좋을 노래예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꽤 오래된 스니커스 그 허름한 편안함 날 만나러 가는 길은 맑음 자꾸 걸음이 빨라져. 너와 둘이서 걸으면 말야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져. 언제라도 난 좋은 걸. 바람이
내가 진짜 미안하네.
햇살은 부서진다.
이거 파울 표기 안 할 수가 없어.
공기가
오늘은 멋진 보호자분들인 딕펑스 멤버들과 그들만큼이나 매력 넘치는 강아지들을 만났다.
반짝여라 젊은 날.
이렇게 음악을 하며 서로의 호흡을 맞추듯 반려견과도 리듬을 맞추고 교감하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다. 노래가 마음을 위로하듯 반려견과의 교감도 우리의 삶을 반짝이게 한다. 오늘은 고독하지 않은 하루가 아니라 비바 청춘 같은 하루였다.
음악 너의 얘기를 들으면 말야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져. 언제라도 난 좋은 걸.